시흥시 2년 쌈밥 한정식에 도착했습니다. 외관이 너무 멋있어요. 역시 쌈밥의 이름에 걸맞는 쌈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와, 고기 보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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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콩나물에 새싹 이런 거. 이거 고기가 불맛이 장난이 아니야. 너무 맛있는데? 와, 짱이다. 음, 야, 된장입니다. 음, 와, 어느 하나 간이 센 게 없어요.
야생화 청 발효시켜 갖고 그걸로 해요.
아,
그렇게 그다음에 쑥 참숯으로 주방에서 다 굽는 거예요.
어쩐지 그 불맛이.
예, 그래서 반찬들은 우리가 늘 아침마다 늘 데쳐서 삶고 해서 하는 거예요.
다 직접 담그신 거 하고 하신 거죠?
예, 예, 직접 다.
와, 아, 역시 숭늉. 아, 숭늉인데 그냥 장난이 아니에요. 와. 오늘 점심을 여기 인연 쌈밥 한정식에서 먹었는데, 와, 진짜 정성이 안 들어간 음식이 없네요. 직접 다 담그시기도 하고 맛도 너무 맛있고, 아, 자연도 너무 아름답고 날씨도 좋은데 맛있는 것까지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다들 인연 쌈밥 한정식 먹으러 놀러 오세요.